안녕하세요. 코알라의 작은 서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시간에 쫓기듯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시상의 파도에 몸을 맡겨보아요. 잠시라도 편안함을 느끼시길 바랄게요. 한 달에 한 번 마지막 주에 자작시도 소개하고자 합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강호사시가 맹사성. 강호의 봄이 드니 미친 흥이 절로 난다. 탁료 계변에 금리너가 안주로다. 이 몸이 한가업도 역구는 이시다. 강호의 여름이 드니 초당에 일이 없다. 유신한 강판은 보내느니 바람이다. 이 봄이 서늘하옴도 역구는 이시다. 강호의 가을이 드니 고기마다 살쪄 있다. 소정에 그물 실어 흘려 띄어 던져두고 이 몸이 소일하옴도 역구는 이시다. 강호의 겨울이 드니 눈 깊이 자가 넘다. 삭가 비껴 쓰고 누역으로 옷을 삼아 이 몸이 춥지 아니하옵도 역구는 이시다. 73살에 좌의정에 오른 작자는 76살에 벼슬에서 물러났다. 벼슬에서 물러난 작자는 강호에서의 한가한 흥취를 계절에 따라 한 수씩 노래하고 있다. 봄의 한가로움, 여름의 서늘함, 가을의 소일, 겨울의 춥지 아니함 등이 모두 임금의 은혜라고 생각했다. 자연 속에서 노니는 한가로운 정서와 임금에 대한 유교적 충의 사상이 잘 나타난다. 대추 볼 붉은 골에 황희. 대추 볼 붉은 골에 밤은 어이 떨어지며 벼벤 구루에 개는 어이 내리는가. 술익자 채장수 지나가니 아니 먹고 어이하리. 대추가 익고 밤이 떨어지고 또 벼를 베고 난 그루터기에 개가 기어다니는 풍요롭고 넉넉한 농촌 가을이다. 술이 익었는데 마침 술을 거르는 채를 파는 장수가 온다. 조선 500년 가장 이름 있는 재상으로 알려진 작자의 너그럽고 어진 성품이 이 작품에 잘 배어있다.